태희 프로님이 투어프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전 다른 사람보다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완전 잘 친 건데 만족스럽지 않으셔. 와, 이게 좁지 않다고 느끼는 정도면 얼마나 샷이 정확한 거예요. Good shot. 프로 이 홀은 되게 좁잖아요.
네.
좁은 홀에서 좀 드라이버 칠 때 주의하는 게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좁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만약에 좁은 홀에 갔을 때 드라이버를 쳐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저는 이제 탄도를 높이는 것보다는 전 좀 낮게 치는 거를 좀 선호하거든요.
음,
그 위에 많이 떠 있으면 떠 있을수록 휠 확률이 좀 더 많으니까 땅에 빨리 좀 떨어뜨리고 좀 더 많이 굴리려고 전 쳐요.
음, 음.
그래서 탄도를 조금 조절하면서 치는 게 저는 좀 이제 유리한 것 같아요. 제 나름 노하우라 하면.
Good shot.
지금 좀 제가 원래 치던 것보다는 좀 탄도를 낮췄거든요.
오, 정가운데.
스핀 좀 죽이고.
와, 네. 아, 근데 진짜 또 한 번 차이를 느끼는 게 전 이게 되게 좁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아,
와, 이게 좁지 않다고 느끼는 정도면 얼마나 샷이 정확한 거예요.
그렇게 좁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보다 더 좁게 플레이되는 홀이 많아서.
프로님, 프로님이 진짜 프로들 많이 보잖아요.
네.
태희 프로님이 투어 프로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꾸준하게 한결같이 열심히 하는 거. 그리고 자기 자신하고 타협하지 않아.
음.
무조건 자기가 목표한 건 연습 다 끝내고 마치고 항상 그 모습을 벌써 이십 년째 보는데 뭐.
어.
아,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 노력에 비해서 우승을 덜 하는 거지.
아, 오히려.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 친구가 노력한 비해, 그거에 비해 노력, 우승 횟수가 적다.
아, 오히려?
어, 어. 저는 더 많이 우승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지금 여기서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다 뭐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전 다른 사람보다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몸도 뻣뻣하고 그냥 골프 쪽이나 이런 쪽으로 손재주도 저는 좀 더 그렇게 많진 않고, 그래서 숏게임이나 이런 거 하는 거 잘 하고 제가 편하게 생각하는 건 전 연습을 많이 해서 제가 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사람보다 제가 잘하고 싶은 골프가 이득으로 제가 신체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잘하고 싶으면 노력해야죠.
음. 아,
그래서 하는 거예요. 전 다른 사람보다 몸이 부드럽지도 않기 때문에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 뭐 연습도 스윙도 제, 제가 이렇게 몸도 뻣뻣하고 해서 스윙이 좀 부드럽지 못하고 그러니까 연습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아, 아.
제가 정말 연습 안 해도 잘 칠 수 있으면 저도 연습 안 하고 싶어요.
<laughs> 프로님 몇 미터 몇 번 아이언 치시나요?
백사십오 야드인데요. 지금 피칭 치려고요. 조금 그린이 여기는 딱딱해서.
음.
샤.
셋, 셋, 셋. 앞에 떨어졌어야 되는데 거의 핀 앞에 떨어져 가지고 여기 공 안 서는 거 알고 있었는데 생각한 것보다 좀 멀리 갔어요, 공이.
음. 정말 조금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이렇게 바가 높아야지만 정말 우승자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퍼터 할 때 라이 보는 거 보니까 항상 나, 낮은 쪽 가서 보시더라고요. 높은 쪽 말고.
네.
그 이유가 있을까요?
헷갈릴 때 낮은 쪽에서 보면은 어디가 높은지 좀 알 수 있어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보다 밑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게 어디가 높은지가 좀 더 자세, 자세하게, 그러니까 좀 볼 수 있어요.
아, 더. 어.
오케이.
와, 나이스 버디!
두 개 남았다.
야, 역시.
두 개 남았어. 요, 여기 홀은 핀이 뒷핀인데 그런 걸 잘 봐야 돼요. 저는 이제 핀이 뒷핀이라 넘어가면 좋지 않거든요. 내리막이 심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짧아도 오 미터 정도 짧게 친다고 생각하고 지금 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샤.
살짝 오른쪽을 겨냥했는데, 그냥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르막 퍼팅 할 수 있으니까 살짝 오른쪽을 겨냥하는데 너무 많이 오른쪽 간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역시 프로님들은 좀 그 다음 퍼터하기 쉬운 위치로 공을 대부분 보내놓은 편, 편이네요.
그렇죠.
그쵸?
뭐 이게 생각할 때 될 수 있으면 오르막, 오르막이 좀 더 실수가 적으니까 오르막에다 갖다 놓으려고 좀 샷을 많이 하는 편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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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티샷도 마찬가지로 티샷도 페어웨이가 다 평평하지가 않거든요.
음.
티샷도 가면은 이제 오르막이 걸릴 수도 있고 내리막이 걸릴 수도 있고 뭐 슬라이스 라이, 훅 라이 걸릴 수 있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티샷도 하는 편이죠.
음. 음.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 이게 내리막에서, 내리막 걸리면 진짜 쓰리퍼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데, 오르막에서는 사실 버디 아니면 파니까.
근데 이제 시청자분이 워낙 많고 다양하니까 이런 말씀까지 드리는데, 제가 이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이제 상급자, 핸디캡이 조금 이제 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치는 거를 제가 이제 많이 알려드려요.
음.
근데 그렇지만 비기너고 핸디가 이제 십팔 이상 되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은 골프 칠 수가 없어요.
음.
너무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그냥 그린 있으면, 사실 비기너들 핸디 십팔 정도 되시는 분들은, 넘어가는 분들은 그냥 그린 올려서 투 퍼터나 쓰리 퍼터 해도 사실 보기만 해도 괜찮거든요.
음. <laughs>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린에만 올린다고 생각하고 그냥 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그린이 넘어가는 것보다 그냥 짧, 조금 짧게 생-, 친다고 생각하시는 게 거의 다 대부분 나머지 펫이나 어프로치가 오르막으로 많이 남으니까 전 그걸 좀 많이 음. 말씀드려요. 오르막!
그래, 그렇게 중앙에서 서는 건 홀, 홀 주변이 lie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하는 거죠.
네. 그게 왜 가서 쓰냐면 눈, 거기에 똑바로 서서 눈 감고 있으면 어디가 높은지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가서 제 브레이크 있는 데서 이제 스-, 서, 서서 보는 거예요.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어, 왼쪽이 높으면은 슬라이스 라인 거고, 오른쪽이 높으면은 훅 라인 거고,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냥 거의 바로 보고 쳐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걸 믿고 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됐지? 됐지?
가자!
아, 씨.
아,
캐디, 핀아웃.
둘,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야!
자, 그린 핀 앞에 벙커가 있어요. 쉽지 않은 샷.
들어가라. 들어가야 돼. 짧어?
와, 진짜 제대로 핀하이였다.
아, 짧았어. 조금 짧았어요.
조금 짧았어요? 어, 그래도 그래도.
앞핀이라, 앞핀이라 세우고 싶어서 조금 많이 띄워서 쳤는데 캐리가 좀 짧았네요.
나이스. 음. 그럼 이럴 때는 보통 퍼터 하세요? 아니면 굴리세요?
이, 지-, 원래 퍼터 많이 하는데요.
네.
이번엔 좀 지나가게 치고 싶어서 불, 웨지샷으로 좀 치핑하려고요.
네. 음.
아, 일찍 꺾였다.
나이스, 오케이.
하, 일찍 꺾였어.
진짜 완전 잘 친 건데 만족스럽지 않으셔. <laughs> 자,
자.
타야 되네.
아니요, 근데 잘 맞으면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laughs> 잘 맞으면 뭐 며칠을 걸어도 하나도 안 힘들어요.
진짜? 그, 그럼 십팔 홀 전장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아, 십팔 홀 돌고 나면 몇, 몇 보 정도 걸어요?
몇 보라고 하긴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겠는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시합을 하면은 오전에 이제 시합 나가기 전에 연습공을 좀 치거든요. 연습공 치고 웜업을 많이 해요. 뭐 퍼팅도 하고 치핑도 하고 샷도 하고 하는데, 그것까지 다 하고 끝나고 그 다음날 또 잘 치기 위해서 연습을 조금 더 해요. 그것까지 하고 방에 가고 하면 한 이만 보는 그냥 좋게 넘게 걷는 것 같아요.
기본 하는 것 같아요.
이만 오천 보. 하루에 라운드만 해도 십 킬로미터는 그냥 걷는 거거든요.
음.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걷는다고 치면 걸어가는 거는 이만 보 정도 걷는 것 같아요.
나이스.
잘 쳤어. 네. 잘 쳤어. 음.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우리 고, 골프도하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도자기예요, 도자기. 애, 애칭이 도자기예요.
아, 도자기. 도자기 분들?
네.
도자기, <laughs> 도자기 분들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시간이 길었으면은 많이 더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뭐 나인홀 치면서 그래도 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도움 됐으면 좋겠고, 골프도하 시청자 여러분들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이태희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가장 멀리 가는 사람은 항상 더 열심히 연습하는 사람들입니다. 태양이 지면 달빛 아래서도 계속 노력하는 사람들. 끊임없이 연습하고 항상 배우며 결코 포기하지 않다 보면 언젠가 그들의 꿈은 눈부신 현실이 되는 것처럼 이번 영상을 통해 이태희 프로님의 골프에 대한 마음가짐을 느낄 수 있었고 저 또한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야겠다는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님. 우리 도자기님들도 지금 바로 샷이 나아지는 않더라도 분명 꾸준히 걸어가시면 언젠가는 우리가 꿈꾸는 그 한 샷을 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골프도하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다 같이 화이팅!